그 저기 뭐지? 그 밤에 늦게 잠자는 거 있잖아. 이제 조금씩 이제 고쳐야 돼. 고쳐서 2시 전에는 좀 잤으면 좋겠어. 2시 전에는. 그 왜냐면은 그 작년에도 우리 학생 중에 한 명이 성적이 되게 좋았었는데 밤에 새벽 공부가 너무 잘 되는 거야. 그래서 그게 이제 패턴화 되다 보니까 잠을, 그러니까 보통 6시, 7시까지 공부하고 그래서 이제 낮에 잠을 잔 거죠. 근데 시험이 대체로 더 언제 있냐면은 그 시간대 시험이 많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시험 볼 내내 졸았다. 그러니까 도저히 뭐 이렇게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. 근데 떨어졌어. 최상위권 학생이었는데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원인이 이제 분석해 보니까 시험 다 끝나고 나서 낮에 보면은 시험 볼 때 계속 비몽사몽이죠. 비몽사몽 하다가 시험 끝나고 나서는 아니 내가 그걸 왜 틀렸지? 왜 틀렸지? 이런 게 되는 거야. 점수는 상당히 높았는데 그래서 잠을 새벽에 자는 이제 바꿔야 돼. 바꿔서 2시 전에는 이제 잠을 잘 수 있게끔 됐었으면 12시나 1시 정도에 잠을 자서 새벽에 이제 일어나서 이제 새벽은 아니죠. 아침 한 5시 정도 <laughs> 일어나서 공부하고 <laughs> 이런 패턴이 좀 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 잠을 못 자면 이게 저기 그 뭐랄까요? 의지 때문에 좀 더 하고 좀 더 하고 하는 건 좋은데 좀 일찍 일어나서 그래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쌤도 그 잠을 잘 못 자는 그런 타입이거든. 그래서 잘 못 자다 보니까 오늘도 유기가 며칠 있었어. 차를 타고 가는데 중앙선이잖아. 잠깐 졸았어. 여기를 가고 있더라고요. 여기를. 그러다 다시 왔습니다. <laughs> 진짜 차가 있었으면 그냥 갔던 거지, 그치? 다시 또 졸았어. 또 갔어. 그러다 안 되겠다 해서 차를 세웠습니다. 차를 세우고서 이제 기지개 좀 켜고 소용없어. 한 세 차례 정도. 근데 이걸 우리가 이제 천우신조라고 하지. 그러니까 아직 당신은 쓸만한 사람이니까 아직은. <laughs> 쌤이 이게 어떤 거냐면 이게 되게 힘든 거거든 이게. 그래서 낮에 잠 자지 말고, 나는 원래 잠을 안 자거든요. 가끔 잠을 자기도 해. 잠을 자기도 하는데 <laughs> 근데 사실 그 정도가 좀 부족하죠. 잠을 좀 충분하게 잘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안 자면 안 돼. 이게. 안 자면 되게 비몽사몽 되고 막 이래. 그래서 <clears throat> 습관을 좀 약간 이제 지금부터 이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새벽에 공부하지 말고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일찍 일어나서. 그래서 시험이 좀 일찍 시험 보는 데는 한 8시 정도 아침에 정도에 시험 보기도 하거든요. 그러면은 몇 시까지 일어나야 되겠니? 최소한 6시 전에 일어날 수 있어야겠죠. 일어나서 그때 뭐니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앙선 침범해서 죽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졸지 마시고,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습관을 좀 바꿔야 돼. 그래서 오후에 보는 것도 있지만 보통은 대체로 다 오전에 많이 보거든요. 뭐 국민대 같은 경우는 되게 일찍 시험 보거든. 국민대 언제 시험 보지?
아직 안 남았나? 어떤 가장 일찍 보는 학교 중 하나거든, 국민대학교가. 그래서 아침에 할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좀 잠을 좀 패턴을 이제부터 좀 바꿀 필요가 있겠습니다. 알았지? 오케이.